오늘 추수감사 주일을 맞아서 어떤 말씀을 나눠야 될까? 사도행전을 저희가 작년 팔월부터 했습니다. 일 년이 넘었는데 아직 십이 장도 못 나갔습니다. 십이 장 초반을 하고 있어서 반도 아직 못해서 사도행전 저희가 계속 매일매일 도전과 새로운 말씀을 배웁니다. 오늘은 말씀이라기보다는 네 가지 기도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이 추수감사 주일이기도 하고 저희가 금년에 두 달 남았고 하늘에서 응답하시리로다. 저희가 기도를 향해 기도하며 나가고 있는데, 여러분이 이미 다 아는 기도, 하고 계신 기도이지만 그러나 짧지만 강력한 기도, 또 매일매일 순간순간 해야 하는 꼭 기억해야 될 네 가지 기도에 대해서 오늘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설교를 들으면서 같이 기도하시면 돼요. 이 기도문을 따라 하실 때 여러분의 간절한 믿음을 따라 기도할 때 하늘에서 응답하시는 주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아멘. 이게 기도예요. 네, 말씀이면서 기도니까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아멘. 첫 번째 우리가 하는 기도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기도입니다. 한번 따라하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매일 또 매순간 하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 중에는 이 기도가 입에 아예 붙고 늘 하시는 분도 아마 많이 계실 거예요. 하고 계신 분들은 잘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고백이 진심의 고백이 되도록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직 못하신 분들에게도 이 감사의 기도가 이제는 나의 기도가 되고 또 나의 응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는 신앙의 바로미터다, 그런 얘기가 있죠. 내가 감사하고 있는가? 그 얘기는 내가 하나님하고 가까운 거예요. 하나님하고 가까우면 나오는 증상이 감사와 기쁨이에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하나님께 가까이 하라. 하나님을 예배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런 뜻입니다. 감사를 해야 되는 건 아는데 감사가 안 나오고 힘들고 원망이 나오고 섭섭하고, 그 말은 뭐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하고 조금 떨어져 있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하고 가까이 가게 되면 감사가 회복됩니다. 물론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감사가 나올 수 없는, 주변이 캄캄한, 저렇게 힘들 수 있을까? 누가 봐도 그런 어려움의 터널 속에 있는 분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이론은 쉬워요. 겸손하면 감사가 나옵니다. 겸손과 감사는 세트 메뉴 같아요. 겸손하면 감사로 이어져요. 겸손이란 낮아지는 거죠. 마음이 가난해지는 겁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복의 말씀, 팔복을 얘기하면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우리가 복을 받는 첫 번째 비결은 가난한 마음이다. 겸손한 마음이다. 겸손한 마음, 가난한 마음을 소유한 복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 어떻게 하면 겸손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가난한 마음을 늘 유지할 수 있을까? 우리도 교만한 사람보다 가난한 마음이 가난한 사람, 겸손한 사람 만나는 게 훨씬 쉬워요. 아니, 훨씬 편해요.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나는 게 부담이 적죠. 콧대가 높고 어려운 사람 만나는 것보다 마음이 가난하고 겸손하고 부드럽고 따뜻한 사람 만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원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겸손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 그것도 이론상 쉽습니다. 진실을 만나면 돼요. 진리 앞에 서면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우리의 잣대와 우리가 생각하는 오해와 우리의 판단과 오류와 감정적인 이 정리되지 않은 마음을 벗어나서 객관적인 실체적 진실, 진리, 진실 앞에 서면 우리는 겸손하게 됩니다. 어떻게 진실을 대면할 수 있을까? 어떻게 실체적 진실을 만날 수 있을까? 그것도 간단합니다. 바른 기준 앞에 서면 됩니다. 내가 위법을 했는가 안 했는가? 그건 법 앞에 서면 됩니다. 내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한 사람인가? 그건 사회가 정해놓은 법, 법, 법과 도덕과 양심의 그 규범 앞에 서면 됩니다. 내 얼굴이 어느 정도인가 거울 보면 바로 나옵니다. 내 몸무게가 어떤가 체중계 달면 바로 나옵니다. 정확하게 나옵니다. 내 몸의 건강 상태가 어떤가 씨티 찍어보고 엠알아이 찍어보면 정확하게 나와요. 그게 두렵죠, 사실은. 내 영어 실력이, 수학 실력이, 학교 공부 실력이 어떤가 시험 보면 정확하게 나옵니다. 우리는요, 기준 앞에 서면 당연히 정확하게 나오죠. 내 영혼은, 내 인생은, 내 삶의 평가는 어디 앞에 서면 나올까요? 말씀 앞에 서면 나오죠. 진리의 말씀 앞에 서면 내 삶의 실체적 진실이 나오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성경을 읽지 말고 성경이 나를 읽게 하라. 한번 따라하시죠. 내가 성경을 읽지 말고, 내가 성경을 읽지 말고 성경이 나를 읽게 하라.
예, 내가 성경을 읽는 분들, 예, 내가 내 잣대로, 내 경험으로, 내 지식으로 좋은 말씀, 은혜로운 말씀, 필요한 말씀을 내가 뽑아내고 마음에 새기고 좋아하고 헌신하고, 그건 내가 주도하는 거죠. 기준이 나죠. 내가 볼 때 내가 하나님을 내가 선택하는 거죠. 그게 아니고 성경을 읽는 또 하나의 방법은 성경이 나를 읽게 하는 거예요. 내가 성경 앞에 서는 거예요. 내가 말씀 앞에 서서 말씀이 나를 스캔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 앞에 내가 드러나겠죠. 성경 앞에 나를 세우는 사람, 말씀의 기준 앞에 나를 세우는 사람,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나를 세우는 사람이 어떻게 교만하겠습니까? 어떻게 오만방자하겠습니까? 하나님의 기준 앞에 서면 누구든지 당연히 겸손해집니다. 당연히 마음이 가난해집니다. 사람은 언제 겸손해집니까? 자기보다 위대한 존재 그 앞에 겸손해져요. 자기보다 큰 사람 앞에 낮아져요. 자기보다 더 깨끗한 사람 앞에, 더 순수한 사람 앞에 자신의 더러움이 비춰지는 거죠. 여러분, 어두운 데서는요, 때가 먼지가 잘 안 보입니다. 여러분, 죄인들끼리 모였을 때는 다 그 사람이 그 사람입니다. 당신이나 나나, 당신이 지은 죄나 내가 지은 죄나, 당신이 잘못한 삶이나 내가 잘못한 삶이나, 그러니까 서로 위로받고 그냥 죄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해결책도 없어요. 그러나 그 어둠에 조명이 비치면, 밝은 빛이 나오면 때가 드러나죠. 더러운 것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빛이 밝으면 밝을수록 미세한 먼지, 세밀한 틈까지 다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죄인인 인간은 하나님의 거대한, 그리고 거룩한, 그리고 깨끗한 밝은 빛 앞에 서면 그 적나라하고 추악한 죄와 어둠이 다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말씀 앞에 서게 되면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정말 이러실 겁니까? 원망과 섭섭함으로 가득했던 우리의 마음이 그분 앞에 서게 되면, 그분의 영광과 임재 앞에 드러나면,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위대하신 주님 앞에 기도가 바뀌게 돼요. 오늘 시인이 그렇게 된 거예요. 이 시인이 열심히 살고 노력하며 살고 하나님께 원망과 하나님께 간구가 많았는데 하나님 앞에 서니까 기도가 바뀌게 나오는 거예요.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일 절 시작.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지금 아직 안 이루어진 기도 제목이 많고 해야 할 일이 많고 주님은 왜 이 기도 제목을 늦게 이루어주시나 조급해서 왔는데 그 밝은 빛 앞에 서서 보니 하나님이 이미 내게 응답하신 게 너무 많고 내가 기도 안 한 것까지 이미 다 하고 계시고 나의 구원이 되어주셨고 하나님 내가 주께 그 감사를 회복합니다. 여러분, 예배란 그 하나님의 빛 앞에 나오는 거예요. 우리의 어두웠던, 내가 보지 못했던, 내가 착각했던, 내가 오해했던 내 생각과 마음의 그 어둠을 밝은 빛 앞에 다시 비추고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이 감사가 회복하는 거죠. 내가 주께 감사합니다. 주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신 것들을 내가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내가 진실을 알게 됐습니다. 나를 알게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눈에 비늘이 벗겨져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나 자신의 실존에 대한 깨달음을 통해 겸손하고 가난해지고 낮아짐을 통해 우리의 입술과 삶의 감사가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 감사를 회복한 마음이 겸손해진 사람이 해야 하는 두 번째 기도는 주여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연하겠죠. 자신의 실존을 깨달았으니까. 우리 바디매오의 기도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로 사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들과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두 번째 기도는 이겁니다. 주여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한번 따라해주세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아멘. 이 기도도 여러분의 입술에 익숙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인생에 파란불이 켜지신 분, 뭔가 잘 되고 있으신 분, 이기신 분, 승리한 분, 앞길이 열린 분, 자꾸 일이 잘 되고 사람들이 모이고 또 사람들에게 대한 자신감이 넘치고 일에 대한 자신감이 넘치고 자리가 확보되고 미래가 보장되고 통장의 재정이 든든해지고 그런 분들은 이런 기도를 잘 안 합니다. 이 기도는 실패한 사람, 아픈 사람, 의존성이 강한 사람, 이런 사람이 잘하는 기도예요. 그래서 이런 기도를 좀 싫어해요. 내가 이겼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강하고 담대하겠습니다. 그런 기도만 좋아하는 분들은 이런 기도를 잘 못해요. 그런데 제가 시간이 갈수록 또 제 믿음이 점점 성숙해질수록 이 기도처럼 지혜로운 기도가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 기도는 무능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이 기도는 패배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이 기도는 병들고 약하고 아무 힘없는 사람들만 하는 기도가 아니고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하는 기도입니다. 아까 말했지만 하나님의 그 빛 앞에 진리를 깨닫고 진실을 깨닫고, 그럼 우리가 이기고 잘 될 때는요, 진실을 깨닫지 못하고 착각해요. 내가 이길 것 같은 착각, 잘할 것 같은 착각, 내가 힘이 있는 것 같은 착각, 내 미래가 보장될 것 같은 착각을 하는 거예요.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근데 내가 꼬꾸라져 보고 아파 보고 다쳐보고 힘들어 보면 이 세상에 대해서 깨닫게 되죠. 내 힘과 내 진리에 대해서 깨닫게 되죠. 그래서 이 기도를 하게 돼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사실 우리가 하는 것처럼 보이나 우리도 물론 열심히 하지만 하나님이 더 하시죠. 내가 힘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 거죠. 내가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힘을 주고 계신 겁니다. 이 기도는 그런 기도예요. 주님, 주님이 힘을 주셔야 오늘 하루 살 수 있습니다. 주님, 주님이 양식을 주셔야 내가 먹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건강을 주셔야 오늘 하루 살아갈 힘을 내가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 나에겐 아무 힘도 없고 아무 능력도 없고 아무런 지혜도 없사오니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기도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매일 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매일 실패하란 말이 아니에요. 매일 주님을 붙잡고 주님의 힘을 의지해서 주님의 능력으로 살으셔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바디매오가 소리치며 예수님께 달려왔습니다. 군중을 헤집고 예수님께 달려왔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이 시끄럽다, 조용해라, 예수님 방해하지 말아라, 다른 사람한테 무례하다. 그랬더니 바, 이 바디매오가 더 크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더 적극적으로 달려갔습니다. 지금 바디매오의 이 머릿속에는 다른 사람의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
예수님을 향해 직진합니다. 예수님만을 향해 부르짖습니다. 전 이 기도를 응급실 기도라고 제가 붙였어요. 응급실에 걸어가는 사람 봤습니까? 응급실에서 체면 차리는 분 봤어요? 응급실은요, 달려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면 실려 들어가죠. 그리고 다급하게 의사를 찾는 거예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체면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순서를 기다릴 여유가 없어요. 주님이 지금 도와주지 않으면 나는 죽는 거예요. 그만큼 주님밖에 지금 의지할 상황이 아닌 거죠. 그 믿음, 달려가는 믿음, 성전에 달려오고 싶은 믿음, 기도하러 달려가고 싶은 믿음, 말씀을 여는데 막 가슴이 막 뛰고 주님을 만나는 기쁨에 막 방방해지는 그런 기쁨. 주님이 도와주신다. 주님이 도와주시면 된다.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는 그 가난한 믿음의 기도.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나의 도움이 되십니다. 오늘 이 기도가 여러분에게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기도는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라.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입니다. 잘 아시죠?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네. 지금 설교를 들으면서 기도하는 거라 그랬죠. 한 번 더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질문. 왜 이 시인은 자신의 영혼을 향해 내 영혼아 잠잠하라 왜 그랬을까요? 자기 영혼이 시끄럽거든요. 자기 머리가 복잡하거든요. 자기 주변이 시끄럽거든요. 소음이 너무 많아요. 머리가 막 터질 것 같아요. 생각이 너무 많아요. 고민이 너무 많아요. 현대인들이 이렇죠. 왜 생각이 많습니까? 아는 게 많으니까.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 하고 싶은 욕망이 너무 많으니까. 경쟁이 많으니까. 헤쳐나가야 하니까. 뭘 해야 좋다는 얘기가 너무나 많고, 뭘 해야 건강하다는 얘기가 너무 많고, 뭘 먹어야 된다는 얘기가 너무 많고, 뭘 사고 입고 가져야 된다. 가만히 있는데 막 들쑤셔요. 얼마나 정보가 많아요. 그걸 못 가지면 도태되는 것 같고, 그걸 못 가지면 못난 사람처럼 보여요. 그런 소음들이 사방에서 매일 몇천 단어, 몇만 단어씩 우리의 머릿속에 파고들어요.
이 겉에만 시끄러운 게 아니고요. 우리 이 속도 시끄러워요. 이 속 안에서 내 영혼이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잘못되면 어떡하지? 거절당하면 어떡하지? 그런 염려의 소리가 계속 시끄러워요. 과도한 염려, 걱정, 질투, 경쟁심, 분노, 불만족, 욕망, 욕심, 어둠의 생각. 여러분 생각 머릿속에 좋은 생각들이 많이 나세요? 이런 생각들이 많이 하세요. 이게 시끄러워서 못 견디는 거예요. 나의 영혼아 잠잠하라. 여러분 잠잠하라라고 말한다고 이 머리가 말을 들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내 머리를 멈춰주세요. 내 고민과 염려를 하나님 멈춰주세요. 내 안에 모든 불안과 생각과 어둠의 생각과 염려와 걱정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멈추어라. 그런 거죠. 여러분에게 닥치는 재앙이 예수의 이름으로 멈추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잠잠하라. 내 영혼아, 내 영혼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라. 왜 하나님을 바라죠? 나의 소망이, 내가 지금 빠져나갈 수 있는 그 통로가 하나님께 답이 있기 때문이다. 그 답을 향해 내 영혼아 하나님만 바라라. 이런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기도는 여호수아에게 주신 기도, 잘하는 기도, 우리 강하고 담대하랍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기도도 많이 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따라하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옆에 분에게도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마십시오. 아멘. 잘 알지만 자주 해도 좋아요. 매일 해도 괜찮습니다. 자존심 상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매일 하세요. 이 기도 네 가지는 매일 하세요. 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라고 말하셨을까요? 두려워했으니까. 여호수아는요, 용장의 용장, 장수입니다. 장수. 그동안에 무수한 전투에서 다 이겼어요. 하나님과 함께 싸웠던 용장입니다. 모세 밑에 사십 년 동안 싸웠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장수라도 두려움이 찾아와요. 여러분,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는 아버지들은 안 두려운 줄 알았어요. 우리 엄마들은 강하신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아버지 어머니들이 참고 있었어요. 내색을 안 한 거지 두려워하고 계셨더라고요. 하나님이 아셨죠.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호수아에게는 모세의 벽이 있어요. 그 잘했던 리더 사십 년 동안 모세랑 자기는 학력도 비교가 안 되고 능력도 비교가 안 되고 영성도 비교가 안 돼요. 너무너무 탁월한 선배가 자리를 지키고 떠났어요. 근데 그 선배가 지킬 때도 쿠데타가 있었고 모세도 실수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가나안에 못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리가 얼마나 어려운 자리인지를 여호수아가 아니까 발발발 떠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가나안에 전쟁을 해야 되는데 그 전쟁은 용병들, 전, 이, 이 전쟁 전문가들하고 첨단 무기를 갖고 있는 사람들하고 싸워야 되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 두려움을 아시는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야, 너가 두려워할 충분한 이유가 있는 걸 안다. 그래, 두렵겠지. 얼마나 두렵겠니? 그러나 여호수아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아라. 그리고 너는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라. 내가 내 입에 말씀을 줄 테니까 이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만 따라가라. 그렇게 순종했던 여호수아에게 있었던 결과는 승리와 정복입니다. 따라하시죠. 승리와 정복. 승리와 정복. 열매가 여러분에게도 강하, 아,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십구 년의 열매가 승리와 정복. 내 인생이 마감할 그날에 여호수아처럼 승리와 정복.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며 놀라지 말아라 라고는 말씀을 붙잡고 말씀만 따라갔던 여호수아에게 일어났던 그런 믿음의 역사가 여러분에게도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네 가지 기도 꼭 기억하세요. 한 번씩 해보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하늘에서 응답하시는 이 네 가지 기도의 응답이 오늘 한 주간, 이번 한 주간, 금년 안에 평생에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